신안 자연산 활민어의 모습입니다. 목포 하루입판장에서 오후 두 시에 경매에 이루어진 그 활민어가 나와가지고 활민어를 가져왔고요. 활민어만 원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활민어로 보내드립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고요. 이렇게 황금빛 색이 띄는 활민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초코오징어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한 상자에 스물다섯 마리씩 들어간 초코오징어고요. 어, 지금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초코오징어는 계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오징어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예약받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전복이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소안도, 소안도 자연산 전복의 모습이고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신안 육젓의 모습이고요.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안산 육젓입니다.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는 신안산 육젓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신안산 추젓입니다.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는 신안산 추젓이고요. 가장 많이 나가는 신안산 추젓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북새우젓입니다. 신안산 북새우젓의 모습이고요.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 신안산 북새우젓. 북새우젓 같은 경우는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시원한 맛이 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북새우젓을 어, 선호하고 있습니다. 신안산 북새우젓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는 신안산 북새우젓입니다. 그리고 국내산 멸치젓입니다. 멸치젓 같은 경우는 어, 멸치젓 같은 경우는 무쳐 먹거나 김치에 달여가지고 넣으셔도 좋고요. 황석어젓도 인기가 좋습니다. 국내산 황석어젓 이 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어, 그리고 갈치젓도 있고요. 국내산 갈치젓. 그리고 젓갈류 중에 황석어젓 무침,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갈치 속젓도 인기가 좋습니다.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이렇게 젓갈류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어, 입맛 없을 때 흰밥에다가 이렇게 젓갈류 같이 드시면 굉장히 맛있고요. 그만큼 맛있는 젓갈류 지금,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낙지 젓갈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낙지 젓갈의 모습이.